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냄새, 생강 냄새가 되게 강해. 보기에는 카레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매운데?
매워요?
고추 그림 없었잖아요, 옆에.
Chili powder.
Spicy.
Spicy.
Yeah, spicy.
Fast food?
Yeah.
Fast food? It's okay?
No? Yeah?
Yes.
This?
호객행위에 넘어가신 거.
호객행위 너무한 건가? 세상에 나쁜 사람은 없습니다. 신기하게 매운탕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제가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 칼칼한데? 처음에 입에 들어갔을 때는 매운맛이 확 나지 않아요. 이건 고추는 아닌 것 같고, 근데 제가 아까 처음에 냄새 맡았을 때 진저 향이 강하다고 했잖아요. 끝에 약간 매콤하다, 칼칼하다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sticky 생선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입맛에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물고기가 종류가 뭔지 한 번만 물어봐 주세요.
Panin. First from the Mekong.
메콩강, 메콩강.
그래서 역돔, 민물돔, 물돔, 델라피아.
아, 민물돔. 어? 바다에만 돔이 있는 줄 알았는데 민물에도 돔이 있어요? 신기하다. 아니, 그럼 근데 민물돔인데 일단 돔이잖아요. 근데 이게 6,500원밖에 안 합니다. 대단한데요? 저 민물돔 먹는 여자예요. <laughs> 먹어. 그냥 너무 매운 거를 저처럼 못 먹는 사람은 약간 칼칼하다는 느낌 되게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우리나라 사람들은 칼칼하고 매콤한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한국에서 먹어볼 수 없는 음식이니까 여기 와서 꼭 한 번씩 먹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시원하다. 매콤한데 계속 먹게 돼. 아, 진짜 배부르긴 배부르다.
얼마 안 남았다고.
얼마 안 남았어요. 계속 맛보느라 먹는데 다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제 마지막 한 숟갈이에요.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 <laughs> 배가 터질 것 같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기분 좋지? Good! Good! Success! Success!
ขอบใจ ขอบใจ
High five! Good! Yeah?
배 어떻게 나왔어? 나 배 어떡해. 너무 배불러. 진짜 다 먹었어. 너무 배불러. 아, 이거 안 보이게 약간 이렇게 띄워보면 돼.